자, 수방중중 기초편, 유니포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첫 번째 단어. question. 예, yeah, question. 자, 그왜 돼있죠? 그외를 빨리 읽어서, 쾌처럼 들리게, question, question. 이렇게 읽어주시면 됩니다. 자, q-u-e-s-t-i-o-n, question. answer, question. 하면, answer가 답하다, 대답하다죠? 뭐에 답할까요? 자, 이게 바로 question mark죠. 질문할 때 쓰는 마크잖아. 그래서 질문이란 뜻입니다. question 질문 질문에 답하다. question question 됐죠? question을 빨리 발음합니다. question question 그다음 light light l-i-g-h-t light이죠. 자, l 발음은 l 발음은 을을 을, 마음속으로 을한 다음에 light 이렇게 하죠. light light bright bright light bright light 밝은 light는 뭘까요? The energy of light. Light의 energy. 무슨 에너지? r g y A bit energy. 밝은 빛이 바로. Bright light. Light light. 그 다음. Anoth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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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ow me another. 그래서, 뭐를 보여줘? 음, another. 어 하나죠? t h 어 r 가 다른. 그래서, 또 다른 하나입니다. 또 다른 하나. 또 다른 하나를. Another, another, 또 다른 하나. Show me another, 또 다른 하나를 show me 보여줘. Another, another. 그다음 imagine, i m i m a g i n e my future 내 미래 미래의 self 자신 나의 미래의 자신을 imagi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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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까 imagine 자 이미지를 진짜 한번 상상해 보는 거야. 그래서 imagine, 이미지를 진짜 상상해 보되서 상상하다. imagine, 상상하다. 됐나요? Imagination 하면 상상이란 명사가 됩니다. i m a g i n m a g i n e a i n a g i n e imagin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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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a n e i a c i e m a g i n t i a i e m a g i n imagine, imagine, i m a n e imagine, imagine, s t a 니 n e a g n e imagine, s t a g i n e i m a g e i m a g n e imagine, i m a g a n 자, 내가, 내가, 에스티나 스탠드를 떠면 내가 서 있는 나의, 나의 보금자리. 나의 보금자리, 둥지, 이런 거죠. 자, 둥지 보금자리를 떠나다. Leave the nest. Nest, nest. 그 다음. Idea. Idea. 뭐, 그냥 적어보면 되겠죠. Idea. A good idea 하면 좋은, 뭘까요? 음. 굿 아이디어, 무 좋은 아이디어죠. 말 그대로 아이디어, 생각입니다. 아이디어, 아이디어, 생각, 아이디어, 아이디어. 그다음 painter, painter 역시 가볍죠. painter, 자 p-a-i-n, famous 유명한 유명한 painter 뭘까요? Paint. Paint가, paint가 이게 그리다죠, 그리다. 이 알은 사람을 나타내는 전미사입니다. 그리는 사람이니까 화가 됐나요, 화가? 티처가 가르치는 사람이니까 뭐니 선생님이죠. 그래서 이알은 사람의 전미사다라고 기억해 두십니다. 페인터 페인터. 다음. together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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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ow up 성장하 되죠. together 성장하다. 온 가족이 함께 먹는 투게더 아이스크림. 그래서 together. together. together, together. 함께라는 뜻이네. 함께. together together 그 다음 fine 자 fine fine이 지금 두 가지 명의가 나와있죠 첫 번째는 기본합입니다 fine performance performance가 공연이고 fine performance는 멋진 공연 그죠 우리가 쓰는 fine이 말 그대로 I'm fine 난 괜찮아해 좋아요 좋은 멋진 훌륭한 fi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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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번째가 좀 어렵나요? 두 번째 fine은요 아 parking parking이 주차인데 주차 p a r k i 하면 주차 위반 뭘 나타낼까? 파킹은 주차란 뜻이고요. 파킹 파인은 주차 위반 아, uh. 파렴치한 인간, f i n 파렴치한 인간에게 뭘 부과하다? 벌금을 부과하다. 그래서 파킹 파인 하면 주차 위반 벌금이란 뜻이네요. 파인이 벌금이란 뜻이 있었습니다. 파인 파인 fine. 자, s p e e d 복습 들어가자. 퀘 u e s t i o n 할때 이거죠. 그래서 질문이라는 뜻이었고요. 두번째는 light, the energy of light 해서 빛 에너지 할때 기억나십니까? 이게 light, 빛이죠. another, another, 이게 on이 뭐였고 이게 하나란 뜻이고 other가 다른, 하나의 다른에서 또 다른 하나 이런 뜻이었습니다. imagine 하면 이미지를 진짜로 뭐 해보다, 상상해보다 해서 상상하다. nest 하면, nest. 자, 내가 스탠드 서 있는 나의 보금자리 둥지. 다음, 아이디어, 마이디어, 생각, 꿀 아이디어. 자, 페인트는 그리는 이알 ER 사람이죠, 페인트. 그래서, 화가. 다음, together, 아이스크림 together는 온 가족이 함께 먹는다, 함께. fine, fine는 우리가, 보통쓰는 fine, 멋진 훌륭한 뜻 말고, fine, 뭐죠? 파렴치한 인간에게 뭘 부과하다? 벌금을 부과해서 벌금이라는 뜻도 있었습니다. 여기까지네요. 수고하셨습니다.